햇살이 지평선 너머로 떨어지며 하늘을 오렌지와 분홍색으로 물들였다. 캠프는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었다. 가족들이 불꽃이 타오르는 모닥불 주변에 모여 웃음소리와 대화가 나누어졌고 나뭇잎이 부드럽게 흔들리는 소리가 바람에 실려 들려왔다. 그 가운데 두 살 된 막스는 화려한 나비를 쫓아가고 있었다. 그의 통통한 다리는 부모님의 주의 깊은 시선에서 점점 더 멀어져 가고 있었다. 막스의 아버지, 잭은 캠프파이어 앞에서 저녁 식사를 준비하며 장작을 정성스럽게 놓고 있었다. 그의 어머니, 사라는 아이스박스를 뒤지며 든든한 스튜를 만들 재료를 찾고 있었다. 막스의 언니, 릴리는 근처 나무통에 앉아 동화책을 읽고 있었다. 나비는 그가 손을 뻗어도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날아갔고 막스는 기쁨에 차서 웃으며 나비를 쫓았다. 나비는 나무들 사이로 날아가며 막스는 그 뒤를 따랐다. 호기심이 두려움을 압도하고 있었다. 막스는 점점 숲속으로 더 깊이 들어갔고 캠프에서 들리는 소리는 점점 희미해졌다. 갑자기 나비가 시야에서 사라졌고 막스는 낯선 곳에 혼자 남아 있었다. 우뚝 솟은 나무들이 숲바닥에 긴 그림자를 드리우고 한때 친숙하던 숲의 소음은 이제 위협적으로 느껴졌다. 막스는 자신이 가족과 너무 멀어졌다는 사실을 깨닫고 입술을 떨며 두려움에 떨었다. 캠프에서는 사라가 얼굴에 불안한 기색을 보이며 잭에게 물었다. 잭, 막스는 어디 있어? 그녀는 주변을 살폈다. 잭은 불에서 얼굴을 들고 눈살을 찌푸리며 대답했다. 방금 전에 여기 있었는데. 릴리는 책에서 눈을 떼며 갑자기 눈이 커졌다. 막스, 그녀는 걱정 섞인 목소리로 불렀다. 가족은 막스를 찾아 숲을 헤매며 그의 이름을 부르고 있었다. 그러나 막스는 더 깊은 숲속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었다. 그의 작은 목소리는 나뭇잎과 새소리 속에서 묻혀 들리지 않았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림자는 길어졌고 친근했던 숲은 점점 불확실함과 두려움의 미로로 변해갔다. 막스의 작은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그는 숲속에서 이리저리 넘어지며 울부짖었지만 그 어떤 대답도 없었다. 숲은 이제 모험의 장소가 아니라 위협적이고 낯선 존재로 그를 압도했다. 나뭇가지들은 그의 옷을 잡아당기고 울퉁불퉁한 땅은 그를 자주 넘어뜨렸다. 그의 손과 무릎은 그 여행의 증거로 멍들어 있었다. 해가 지고 숲은 점점 회색과 푸른색으로 변해갔다. 기온은 떨어지고 막스는 춥고 가벼운 여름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그 추위를 막을 수가 없었다. 그의 눈물은 흘러내렸고 피곤과 두려움에 짓눌려 작은 몸은 떨리고 있었다.
그는 거대한 참나무 기둥에 몸을 기댄 채 몸을 움츠렸다. 멀리서 가족의 부름이 바람에 실려 들려왔지만 막스는 그 소리가 어디에서 나는지 알 수 없었다. 그의 눈꺼풀은 무겁고 그는 엄마의 품에 안겨 위안을 찾으려 했지만 잠에 빠져들기 직전 근처 덤불에서 소리가 들려 그를 깨웠다. 막스는 눈을 크게 뜨고 어두운 그림자에서 나타난 거대한 존재를 보았다. 그것은 그의 몸보다 훨씬 더 큰 풍성하고 어두운 갈색 털을 가진 곰이었다. 막스는 숨을 멈추고 두려움에 떨며 곰이 내지르는 무시무시한 포효를 기다렸다. 그러나 포효는 들리지 않았다. 대신 곰은 놀랍게도 부드럽게 다가와 그의 어두운 눈은 마치 사람처럼 이해하는 듯한 눈빛을 보였다. 곰은 고개를 낮추며 막스를 향해 코로 냄새를 맡았다. 막스는 아직 어린 나이라 위험을 잘 알지 못했지만 이상하게도 곰의 존재가 그를 편안하게 해주었다. 곰은 막스를 부드럽게 코로 밀었고 막스는 본능적으로 작은 손을 내밀어 그 부드러운 털을 만졌다. 그 접촉은 두 존재 사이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유대감을 만들어냈다. 곰은 작은 소리로 그르렁거리며 몸을 돌려 숲속으로 천천히 걸어갔다. 막스는 이유도 모른 채 곰을 따라가게 되었다. 그의 작은 다리는 커다란 곰의 발걸음을 쫓아가며 힘겹게 따라갔다. 숲을 지나며 곰은 그의 가이드이자 보호자가 되어주었고 막스는 점점 더 깊은 숲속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막스는 곰을 따라가면서 점점 더 안심이 되었다. 밤이 깊어지면서 숲은 점점 더 어두워졌지만 막스는 그 어둠 속에서도 곰의 존재가 자신을 지켜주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곰은 숲속을 능숙하게 헤쳐나갔고 그가 가는 길을 따라 막스는 신뢰감과 안전함을 느끼며 걷고 있었다. 곰은 자주 멈춰서 주위를 살폈다. 그의 예리한 감각은 숲속의 미세한 움직임도 놓치지 않았다. 막스는 그저 곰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했지만 그 신중한 행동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곰이 자신을 지켜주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고맙고 그 존재가 어떤 특별한 힘을 지닌 듯 느껴졌다. 시간이 지나면서 막스는 점점 더 피곤해졌다. 그의 작은 다리가 지쳐서 더 이상 제대로 걷지 못할 지경이었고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그때 곰은 그를 향해 몸을 낮추더니 나무 기둥 아래에 놓인 부드러운 이끼밭으로 막스를 이끌었다. 막스는 그곳에 앉자마자 졸리움에 빠져들었고 몸은 그 따뜻한 이끼 위에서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잠이 들었다. 곰은 가까이에 앉아 주위를 살피며 밤새 막스를 지켜보았다.
숲속은 수많은 야행성 동물들의 소리로 가득했지만 막스는 그 어떤 소리에도 방해받지 않고 깊고 평화로운 잠에 빠져들었다. 밤이 지나고 첫 번째 빛이 숲속으로 스며들자 곰은 막스를 살며시 깨웠다. 막스는 눈을 비비며 일어났다. 숲속의 빛은 여전히 부드럽고 차가운 기운이 느껴졌지만 막스는 그 따뜻한 느낌이 계속해서 곁에 있다는 사실에 안도했다. 막스는 잠시 그 곰의 존재를 잊고 있었지만 다시금 곰을 바라보며 기억이 되살아났다. 그리곤 곰의 큰 몸집을 보며 다시 한번 그 존재의 의미를 되새겼다. 그의 작은 손이 곰의 부드러운 털에 닿을 때 그 접촉에서 뭔가 강한 유대감을 느꼈다. 곰은 그를 지켜주고 그 어떤 위험으로부터 막스를 보호해주고 있는 듯 했다. 막스는 눈을 떠서 보았던 새로운 곳, 그 숲속의 신비한 세계에 대해 호기심을 느끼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엄마, 아빠는 어디 있을까? 그는 불안한 마음에 물었지만 곰은 답을 하지 않았다. 대신 곰은 다시 한번 그의 작은 손을 재촉하며 앞으로 나아갔다. 막스는 곰을 믿고 따라갔다. 두 존재가 함께 걸어가는 길은 그에게 하나의 특별한 여정처럼 느껴졌다. 그 길 위에서 막스는 점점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있었다. 곰이 보이는 섬세한 행동들과 숲속을 헤쳐나가는 그 능숙함에 놀라운 감정을 느꼈다. 그는 곰을 단순한 동물이 아닌 깊은 지혜를 가진 동료처럼 여기게 되었다. 그들이 지나가는 숲은 이전보다 더 깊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겼다. 나무들이 더욱 우뚝 솟아있고 빛과 그늘이 고요하게 춤을 추듯 숲의 바람 속에 실려왔다. 그때 막스는 곰이 그를 이끌고 가는 곳에 대해 무언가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그 이유는 그가 아직 이해할 수 없지만 분명히 뭔가 특별한 곳으로 향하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곰은 그를 천천히 이끌어 숲속의 맑은 시냇물가로 데려갔다. 물이 자갈 위를 튕기며 흐르는 소리가 귀에 들리자 막스는 그 물속에서 손을 휘젓기 시작했다. 물은 시원하고 맑아 그의 얼굴에 웃음이 번졌다. 곰은 그 곁에서 흐르는 물을 바라보며 고요한 눈빛을 보냈다. 막스는 그 순간이 마치 마법 같은 느낌이 들었고 그 어떤 걱정도 잊은 채 그 물소리와 숲의 평화로움을 온몸으로 느꼈다. 막스는 물속에 발을 담그며 계속해서 놀았다. 그러나 곰은 물속에서 벗어나 다시 한번 막스를 따라가며 그가 해야 할 일이 있음을 깨달았다. 그것은 막스에게 큰 의미가 있을 것이며 곰이 왜 그를 이끌어오는지에 대한 질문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지만 그 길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이었다. 막스와 곰은 숲속을 계속해서 나아갔다. 그들은 나무들 사이로 뻗은 길을 따라 걸었고 그 길은 점점 더 좁아지고 울창해졌다.
막스는 고요한 숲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주변을 바라보며 작은 발걸음을 옮겼다. 그의 몸은 조금씩 피곤해지기 시작했지만 곰의 든든한 존재가 그에게 큰 위안이 되었다. 작은 손은 여전히 곰의 부드러운 털을 붙잡고 있었다. 숲은 점점 더 깊어지고 나무들은 길게 얽히며 하늘을 가로막았다. 그들은 고요한 숲속에서 먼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막스는 조금씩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있었다. 숲의 변화, 바람의 움직임, 그리고 새들이 나무 위에서 우는 소리까지 그는 이제 이 모든 것이 마치 자연의 리듬처럼 느껴졌다. 곰은 숲을 헤쳐나가면서도 한 번도 방향을 잃지 않았다. 막스는 곰이 얼마나 똑똑한지, 얼마나 이 숲에 대해 잘 알고 있는지 점점 더 깨달았다. 숲속의 길을 찾는 것이 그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알게 되었다. 그러나 곰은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 막스는 그 곰을 더욱 신뢰하며 자신도 곰과 함께 숲을 지나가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점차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들이 점점 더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을 때 막스는 갑자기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 숲의 기운이 달라진 것 같았다. 나무들의 가지는 이상하게 길고 얽히고 공기는 점점 무겁고 신비로워 보였다. 무언가 중요한 장소로 향하는 느낌이었다. 그곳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 어떤 설명 없이도 막스는 그곳이 특별하다는 걸 알았다. 막스는 곰의 발걸음을 따라가며 조금 더 신중하게 주위를 살폈다. 숲의 분위기는 점점 더 신비로워졌고 그를 이끌고 있는 곰의 표정은 더욱 진지해 보였다. 곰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앞을 향해 나아갔지만 막스는 이 이상한 변화를 느끼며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가 그동안 보았던 숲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 곰이 잠시 멈추어 고요한 숲속에서 귀를 기울였다. 그 순간 막스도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어딘가에서 나오는 물소리가 그를 이끌고 있는 것 같았다. 그는 고개를 돌려 물소리가 나는 쪽으로 눈을 돌렸다. 그리고 곰이 다시 그를 향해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그 방향으로 걸어가기 시작했다. 막스는 곰을 따라가며 조금 더 가까워졌다. 물소리가 점점 더 커지며 그가 가까워질수록 그 소리는 더 맑고 깨끗하게 들려왔다. 그 소리는 마치 숲의 깊은 곳에서 숨겨진 무언가를 알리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그들은 점점 더 가까워졌고 곰은 그를 데리고 작은 숲속의 작은 호수로 향하고 있었다. 막스는 그 호수를 처음 본 순간 숨이 멎을 듯한 놀라운 감정을 느꼈다. 그것은 단순한 호수가 아니라 숲속에서 가장 신비로운 장소처럼 느껴졌다. 물은 맑고 투명하며 호수의 표면은 마치 거울처럼 주변의 나무들과 하늘을 그대로 비추고 있었다.
그곳은 마치 다른 세계로 연결되는 문처럼 신비로운 곳이었다. 곰은 호수 옆에 조용히 앉았다. 그 표정은 깊은 이해를 담고 있었고 막스는 그가 왜 이곳으로 데려왔는지 알 것 같았다. 막스는 자연스럽게 그 호수로 다가가 손을 뻗었다. 그가 물에 손을 대자 갑자기 물속에서 어떤 에너지가 느껴졌다. 물의 차가운 느낌이 손끝을 지나며 전율처럼 몸 전체로 퍼졌다. 그 순간 막스는 숲의 깊은 역사와 그곳을 지켜온 모든 존재들의 이야기가 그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막스는 눈을 감고 그 에너지를 느끼며 숲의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점차 그의 마음속에 이상한 평온함이 느껴졌다. 숲의 이야기가 그의 마음속에서 퍼지며 막스는 자신이 숲의 일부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그곳에서 일어난 모든 일이 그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이해했다. 곰은 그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을 지켜보며 고요하게 앉아 있었다. 그 표정은 마치 그 모든 순간을 알고 있는 듯했다. 막스는 잠시 후 눈을 떴고 곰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 곰은 막스를 향해 부드럽게 몸을 기울이며 그를 다시 숲속의 여정으로 이끌기 시작했다. 막스와 곰은 숲속을 더 깊이 들어갔다. 그들이 걷는 길은 이제 점점 더 좁고 나무들의 가지가 서로 얽혀 서로의 시야를 가렸다. 숲은 점점 더 고요해졌고 공기 중에는 무언가 신비로운 기운이 감돌았다. 막스는 그 느낌을 명확하게 느낄 수 있었다. 숲이 말없이 그를 이끌고 있다는 느낌, 곰이 그를 안내하는 목적지가 있는 듯한 기운이 그를 감싸고 있었다. 시간이 흘렀고 막스는 조금 더 피로해졌다. 그의 작은 다리가 지쳐갔고 온몸에 미세한 떨림이 느껴졌다. 그때 곰은 다시 한번 멈추어 서서 막스를 쳐다보았다. 곰의 눈빛은 어떤 말보다도 많은 것을 전하는 듯했다. 막스는 곰이 다시 그를 지켜주는 존재라는 확신을 갖고 그 곁에 서서 잠시 멈추었다. 이곳은 특별한 곳인가요? 막스는 낮은 목소리로 물었다. 곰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고요하게 숲을 바라보며 다시 그가 안내할 길을 따르기 시작했다. 막스는 곰의 발걸음을 따라 조심스럽게 걸었다. 그의 발걸음은 점점 더 조용히 천천히 숲속 깊은 곳으로 향해 갔다. 그들이 도달한 곳은 숲의 중심이라 할 수 있을 만큼 신비로운 곳이었다. 주변은 광활한 공터가 펼쳐져 있었고 그곳에 자생하는 다양한 식물들이 가득했다. 여기저기서 꽃들이 피어 있었고 그 꽃들은 마치 빛을 발하는 듯 보였다. 공기 중에는 달콤한 꽃향기가 가득했고 숲의 나무들은 오래된 역사를 말해주는 듯 각기 다른 색깔을 띠고 있었다.
막스는 잠시 숨을 고르며 그 경이로운 풍경을 바라보았다. 그는 이곳에서 뭔가 중요한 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다. 곰은 막스를 따라 조금 더 앞서갔고 그가 멈춰서서 한 그루의 거대한 나무 앞에 섰다. 이 나무는 다른 나무들과는 차원이 달랐다. 그것은 거대한 크기와 강한 존재감을 지니고 있었다. 나무의 껍질은 깊은 주름이 있고 그 주름 사이에서 오래된 시간을 느낄 수 있었다. 막스는 그 나무를 향해 한 걸음 내디디며 무언가 특별한 감정을 느꼈다. 마치 그 나무가 자신을 환영하는 듯한 느낌이었다. 곰은 그 나무 앞에 서서 고요하게 막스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막스는 그 나무의 껍질에 손을 대었다. 그 순간 그 나무에서 강렬한 에너지가 뿜어져 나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 에너지는 마치 숲의 숨결처럼 느껴졌고 막스의 몸속으로 들어가면서 모든 것이 선명해지는 듯 했다. 그는 숲속에서 겪었던 모든 순간들이 그의 몸속을 타고 지나가는 느낌을 받았다. 나무는 그에게 숲의 깊은 역사와 자연의 힘을 전달하는 듯 했다. 막스는 눈을 감고 그 에너지를 온몸으로 느끼며 숲의 소리와 나무의 감촉이 하나로 합쳐지는 느낌을 받았다. 이 순간 그는 숲과 하나가 된 듯한 감정을 느꼈고 모든 것이 이곳에 이르기 위해 존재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곰은 막스의 옆에서 그를 지켜보며 조용히 기다렸다. 막스는 그가 느끼고 있는 것들이 단지 우연이 아니었음을 깨달았다. 이 나무, 이 숲, 그리고 이 모든 경험들이 그에게 전하려는 메시지가 있음을 알았다. 그는 그 모든 것들을 이해하려고 애썼고 점차 숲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다. 그것은 단순한 자연의 풍경이 아니었다. 그것은 인생의 깊이와 인간과 자연이 얽히는 방식에 대한 가르침이었다. 이곳이 바로 내 자리가 아닐까요? 막스는 조용히 속으로 되뇌었다. 숲은 그에게 중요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었고 그 가르침은 이제 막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곰은 그가 그동안 안내했던 길의 끝에 다다른 것이다. 그가 막스를 데려온 이 숲속의 특별한 장소는 단순히 길을 따라 걸어가는 여행이 아니라 그 여행을 통해 막스가 성장하고 배워가는 중요한 과정이었다. 막스는 이 경험을 통해 숲의 존재와 그 안에 깃든 깊은 의미를 깨닫고 이제는 다시 인간 세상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때 막스는 다시 한번 곰을 바라보며 그동안 함께한 여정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다.
곰은 그를 지켜보며 이제 그가 나아갈 길을 알려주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막스는 이제 숲에서 보낸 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시간이었는지 깨닫기 시작했다. 곰은 그를 데리고 이곳에 온 이유가 있었다. 숲은 단순히 길을 안내해주는 곳이 아니라 막스가 자신을 발견하고 더 나아가 세상과 자연의 연결을 이해하는 중요한 장소였다. 그가 이곳에서 경험한 모든 것들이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임을 직감했다. 곰은 막스가 나무를 만지고 나서 한참을 기다린 후 천천히 일어났다. 그 거대한 존재는 다시 길을 따라 막스를 이끌기 시작했다. 마치 그가 해야 할 일이 다 끝났다는 듯 곰의 발걸음은 여전히 조용하고 힘차게 숲속을 헤쳐나갔다. 막스는 이제 곰이 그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가 따라가야 할 이유가 있다는 것을 확신했다. 막스는 곰을 따라 숲을 나서면서 가끔씩 들려오는 바람의 속삭임에 귀 기울였다. 바람이 나뭇잎 사이를 지나며 내는 소리는 마치 숲이 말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막스는 자신이 이 숲의 일부가 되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이곳에서의 시간은 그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었다. 곰이 막스를 이끌고 나온 숲의 끝자락에서 그들은 마침내 한 무리의 사람들이 있는 작은 캠프를 발견했다. 그곳에는 사람들이 모여 불을 피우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들은 마치 막스를 기다리고 있던 듯 그가 나타나자 모두가 고요히 그를 바라보았다. 막스는 순간 놀라기도 했지만 이상하게도 그들의 시선은 두려움이 아닌 따뜻한 환영의 느낌을 주었다. 막스는 곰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그 곁에서 물러설 생각도 없이 사람들에게 다가갔다. 곰은 잠시 그를 지켜보며 그가 이 새로운 세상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었음을 확인하듯 천천히 뒤로 물러났다. 막스는 자신이 왜 이곳에 와야만 했는지 알 수 있었다. 그동안의 여정이 그를 이곳으로 이끈 것이었다. 그것은 단지 돌아가는 길이 아니라 더 큰 의미를 지닌 길이었다. 사람들 중 한 명이 다가와 막스를 반갑게 맞았다. 그는 막스의 작은 손을 잡고 너희 가족을 찾았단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라고 말하며 웃었다. 막스는 그 말을 듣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따뜻함을 느꼈다. 그는 곰을 마지막으로 한번 바라보았다. 그 거대한 존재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고 막스를 바라보며 고요하게 그를 지켜보았다.
막스는 슬며시 곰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가 돌아갈 때 곰은 조용히 숲속으로 다시 돌아갔다. 막스는 곰과 함께한 여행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그는 이제 그 여정에서 배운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며 다시 사람들 사이로 돌아가야 했다. 사람들은 막스를 따뜻하게 맞이하며 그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주었다. 그의 가족은 이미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막스는 그들과 함께 돌아가며 길게 떠난 숲속의 여정을 떠올렸다. 그의 마음에는 숲에서 얻은 교훈이 깊이 새겨졌고 그 교훈은 평생 동안 그를 이끌어줄 힘이 될 것임을 알았다. 막스의 가족은 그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리며 그를 끌어안았다. 그의 어머니는 눈물이 범벅이 된 얼굴로 막스, 내가 무사히 돌아와서 정말 고마워 라고 말하며 그를 꽉 껴안았다. 막스는 어머니의 품에 안겨 따뜻한 온기를 느끼며 그동안의 고생과 두려움이 모두 사라진 듯한 안도감을 느꼈다. 그는 이제 숲과 자연에서 배운 모든 것을 품에 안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 그 길은 또 다른 여정이었고 그가 숲에서 얻은 교훈이 그를 앞으로 나아가게 할 원동력이 될 것임을 확신했다. 막스는 이 모든 경험이 자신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숲속에서의 마지막 순간을 떠올리며 그 모든 여정이 자신에게 큰 선물이었음을 깨달았다. 숲과 곰, 그리고 그가 만난 모든 것들은 그가 성장하고 사람들과 자연의 연결을 이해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 막스는 가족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며 숲에서의 여정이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시간이었는지 되새겼다. 그 모든 순간들이 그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더 이상 그는 그저 평범한 아이가 아닌 숲의 교훈을 온몸으로 느낀 존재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가 숲에서 배운 것들은 단순한 교훈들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연과의 연결, 삶의 깊이, 그리고 자신 안에서 찾을 수 있는 용기와 힘에 대한 이해였다. 집으로 돌아온 후 막스는 숲에서의 경험을 가족에게 모두 이야기했다. 어머니와 아버지는 그가 겪은 이야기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그러나 그들은 더 이상 그의 이야기를 단순히 동화처럼 들려주는 것이라고 여기지 않았다. 그 이야기는 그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들은 막스가 숲에서 얻은 교훈을 마음속에 새기기 시작했다. 막스, 정말 용감했어. 아버지가 말하며 그의 어깨를 톡톡 쳤다. 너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한 아이야. 그 말에 막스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곰이 자신에게 해준 것, 그리고 숲에서 만난 모든 생명체들이 자신에게 준 선물들을 다시 떠올리며 자신이 받은 것이 얼마나 큰지 깨달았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겁내지 않았고 세상의 모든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이미 알고 있었다. 며칠 후 막스는 숲을 다시 찾아갔다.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다. 그는 부모님과 함께 숲의 끝자락까지 가서 그곳이 어떤 곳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었다. 그들이 도착한 곳에서 막스는 그곳의 평화롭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었다. 그는 부모님에게 숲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자고 말했다. 그들은 망설였지만 결국 막스의 말에 따라 숲속 깊은 곳으로 향했다. 그들이 숲속에서 걷던 중 막스는 자신이 처음 곰을 만난 그 장소에 다시 도달했다. 그 자리에 서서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그 모든 경험이 떠오르며 자신이 숲과 하나가 된 느낌을 다시금 되새겼다. 그리고 막스는 그 순간을 음미하며 자신이 다시 이 숲을 돌아올 때까지 자연과의 연결을 잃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이곳이 내가 진정으로 배운 곳이야. 막스는 조용히 중얼거리며 숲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의 말은 바람 속에서 사라졌지만 그 순간 그는 숲의 모든 생명과 다시 하나가 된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그가 떠난 후 숲은 여전히 그대로 있었다. 그곳의 나무들은 여전히 하늘을 향해 뻗어 있었고 꽃들은 매일 아침 햇살을 맞으며 피어났다. 숲속의 모든 생명체들은 여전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막스의 이야기를 기억할 것이다. 그가 숲을 떠날 때 그 모든 생명들은 그를 축복하며 그가 돌아올 때까지 그를 기다릴 것이다. 막스는 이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더 잘 알고 있었다. 숲에서 얻은 교훈을 마음에 새기며 그는 이제 사람들에게 숲과 자연의 중요성을 전하고 그들과 자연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는 숲에서 배운 것을 다른 이들에게도 나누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었다. 마지막으로 막스는 숲을 떠나면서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다짐했다. 자연은 항상 나를 이끌어 줄 거야. 그리고 나는 그 길을 따라가야 해. 그리고 그가 숲을 떠날 때 곰은 다시 그 자리에 서서 그를 지켜보았다. 곰은 말없이 그의 뒤를 따르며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렸다. 이야기 끝.